복근 만들기 운동에서 윗몸 일으키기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지구의 중력과 내 다리의 체중만을 이용해서 날씬하고 슬림한 복근과 코어를 강화하고 어깨 라인까지 예쁘게 만들 수 있는 동작 알려드릴게요. 먼저 바닥이나 매트에 엉덩이를 대고 앉아서 시작할게요. 네, 손을 살짝 뒤로 짚어주시는데 손끝이 엉덩이를 향하게끔 놓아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팔꿈치 구부려서 내려가 줄게요. 내려가신 다음에 다리 길게 뻗어서 한쪽 다리씩 크게 접었다가 다시 접고 네 번 할게요. 셋, 넷. 다 이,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만 돌려가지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그대로 무릎 접어서 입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시 보여드릴게요. 앉아서 손끝이 엉덩이를 바라보게 하고 팔꿈치 접어서 뒤로 기대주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시 엉덩이 들어 올려서 팔 뒤집어 주시고 그대로 들어 올려서 하나, 둘, 셋, 넷.